안녕하세요. 금자수티비입니다. 아까 스킨답서스를 분갈이를 하고 이제 남은 줄기를 이용해서 이제 번식을 한번 해보도록 할 텐데요. 어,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좀 제가 한참 분갈이를 안 해줬더니 벌써 이제 살아보겠다고 뿌리가 나왔어요. <laughs> 그래갖고 이 정도 이렇게 잘라주시고요. 줄기가, 이 뿌리가 났잖아요. 요 정도, 요 정도 잘라서 줄기, 줄기에서 여기서 뿌리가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 줄기를 한 요 정도 남겨놓고서 이렇게 처-, 커팅을 시켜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지금 뿌리가 날 준비를 하고 있는 아이예요. 모아서 이제 물꽂이를 하신 다음에 뿌리가 나면 이제 화분으로 옮겨 심어주시면 됩니다. 한 일주일, 칠 일? 칠 일 정도 됐네요. 근데 뿌리가 이렇게 이제 많이 올라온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거를 이제 화분에다가 다시 옮겨줄 생각이에요. 뿌리가 난 아이들만 이제 옮겨줄 생각입니다. 고 여기도 보면 뿌리가 굉장히 많이 났어요. 흙을 채워주고 뿌리가 난 아이들은 이렇게 뿌리가 났죠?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이렇게 심어놓고 흙만 채워주시면 됩니다. 이 스킨답서스 같은 경우는 번식력이 좋아서 이렇게 그냥 물꽂이로 번식해도 되고, 그냥 줄기가 자연적으로 이렇게 묻어놓으면 뿌리가 나요. 그래서 굉장히 쉽게 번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심어줬습니다. 이 옆에 아이도 이렇게 또 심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좀 신기한 거를 이번에 발견을 했던 게 뭐냐면, 이제 스킨답서스를 네, 스킨답서스를 제가 살짝 밖에다가 내놨었어요. 이거 물꽂이를 한 거를. 근데 이제 전에도 제가 이제 스킨답서스를 잘라서 이제 삼, 이제 물꽂이를 해놨는데, 어, 밖에다가 약간 햇볕을 받은 애, 애들이 뿌리가 더 빨리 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깜짝 놀랐어요. 왜냐면 제가 저번에 잘랐던 애들은 거의 지금 이제 한 달이, 거의 한 달 가까이 다 돼가는데 뿌리가 진짜 요만큼밖에 안 컸거든요. 근데 제, 얘네들은 지금 저 일주일도 안 됐는데 뿌리가 이만큼씩 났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약간 얘네들도 햇볕을 받아야 뿌리가 더 잘 나는가 봐요. 그래서 정확한 건 아니지만 제가 이제 경험한 걸로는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래서 되게 신기했어요. 그래서 어, 얘네들도 이제 약간 밖에다가 확실히 두니까 뿌리가 더 잘 나는구나, 좀 그런 생각을 좀 했습니다. 화분이 두 개가 됐습니다. 생각보다 굉장히 번식하는 게 쉽네요. 그래서 이제 스킨답서스 여러분들도 이렇게 뭐, 뭐 힘드시면 구입을 하시는 것도 괜찮은데 이렇게 재미삼아 한번 번식을 해보는 것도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는 어, 번식하는 방법이 사실 이렇게 좀 귀찮기도 하고 사는 게 솔직히 편하잖아요. 그래서 그냥 많이 이제 구입을 해서 키웠는데 어, 생각으로 이렇게 삽목을 해보니까 키우기가 굉장히 뿌리도 굉장히 잘 내리고, 그래서 어, 다음에는 이렇게 삽목을 한번 자주 해봐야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는 이제 물을 주시면 됩니다. 아무래도 애들이 뿌리를 완전히 내린 상태는 아니니까 항상 촉촉하게 관리를 해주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물이 아래까지 나올 수 있게 흠뻑 주시고요. 통풍이 좀 잘 되고, 약간 얘네들은 햇빛을 주면 누렇게 되기 때문에, 그리고 또 몸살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이제 반그늘에서 관리를 해주시면 좋아요. 통풍이 잘 되고. 자, 짜잔. 여러분들도 그냥 이렇게 줄기 가끔가다 이제 길면 잘라서 버리는 경우가 많잖아요. 이제 아까우니까 이렇게 한번 삽목을 해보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은 스킨답서스 번식을 한번 해봤는데요. 이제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